자료들 안내 씨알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바다입니다. 바다고요. 그리고 오늘 주택은 여기 있습니다. 바다 보이시죠? 이렇게 전망이 바다 쪽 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 반대편 바다 쪽에서 오늘 컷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늘 주택 여기 있고요. 자, 그리고 뒤편이 이렇게 산으로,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음, 그러면 뭐 뒤쪽에서 바람 들어오고 이런 건 없겠죠. 그리고 주변에 전원주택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자, 다음 컷 내부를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 쪽입니다. 햇살 잘 들어오는 거실이 있고요. 자, 다음 컷 주방 쪽. 네, 깔끔합니다. 그죠? 네, 이렇게 깔끔하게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 바깥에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어, 이쪽 주차장과 텃밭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주차장과 텃밭이 있는 곳, 이곳을 일 단, 네, 여기를 일 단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잔디마당이 있는 곳을 이 단, 주택이 있는 곳을 삼 단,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차량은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어, 오게 되고요. 어, 뭐 넓고 깔끔합니다. 자, 다음 컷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 볼게요. 옆으로 가시면, 자, 이쪽에 지금 잔디마당으로 깔끔하게 돼 있죠. 요렇게. 네. 텃밭이 아래쪽에 있는데요. 텃밭을 좀 더 넓게 사용하고 싶으시면 이쪽을 좀 더 이렇게, 그죠? 옆집처럼, 옆집처럼 이렇게 텃밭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앞쪽 위에는, 어, 비나 눈 들이치지 않도록 가림막 설치 다른 집처럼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고요.
자, 다음 컷 뒤쪽으로 가봅니다. 자, 뒤쪽에서 보시면 어, 옆집에 태양광 설치가 돼 있네요. 우리도 앞쪽에 여기다가 태양광 설치하시면 어, 요즘 뭐 절전 관리비 절감 관련해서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예, 태양광 이쪽으로 하나 설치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쪽에도 주차하셔도 됩니다. 주차 이쪽에도 가능하고요. 자, 다음 컷. 네, 조금 더 돌아왔는데요. 아, 차량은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텃밭 여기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텃밭 조금 더 넓게 예, 조성을 해 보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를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남서향입니다. 남서향이고요. 이쪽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햇살은 마치, 아침, 아, 남동향입니다. 죄송합니다. 남동향이에요. 남동향입니다. 어, 오, 오전부터 오후까지 뭐 햇살은 잘 들어옵니다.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 오늘 주택은 아, 바로 앞에 바다가 보입니다. 아, 지금은 약간 지금 어, 물이 빠져나가 있는 상태라서 그런데요. 어, 일단 어찌됐든 뭐 어디서든 방이든 집이든 바깥쪽이든 뭐 정원이든 바깥 안팎 할 것 없이 바다 전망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겠네요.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 주택 지금 보시면 이렇게 큰, 어, 엄청나게 큰 이 보강토들을 작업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블록 작업을 해서 토목을 해놨습니다. 자, 보죠. 바로 왼쪽 여기입니다. 여기 쪽인데요. 어, 일단 뭐 오른쪽 공간 이쪽에는 주차장입니다. 파쇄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주차를 해놨고요. 자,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텃밭이 또 따로 있습니다. 차량은 이쪽에 뭐 두 대 정도는 넉넉하게 주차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어, 바로 위쪽에는 잔디 마당이 있는데 조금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주택으로 올라가는, 들어가는 그 통로는 여러 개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죠. 자, 여기가 아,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현관 쪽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고요. 자, 이쪽이 뒤편입니다. 뒤편 쪽에는 이쪽에 정화조가 있고요. 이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꽤 있습니다. 주변에 전체 제가 보사, 계산해 보면 한 여섯, 일곱 가구, 예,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정화조 있고 이쪽에도 주차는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지금 약간 어, 요 보수가 필요한 부분은 이 매도인 분께서 해드린다고 하니까 그건 참고로 좀 해주시고요. 이건 그냥 시멘트가 처음부터 얇게 지금 작업이 돼 있어서 그래요. 예, 요거 조금 작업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수도가 있습니다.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하는데요. 아, 이쪽에 그 호스를 연결해서 앞쪽으로 쭉 뽑아낸다고 합니다. 아, 앞쪽에 이 야외 수도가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하여튼 뭐 요거 가지고 다 커버가 된다고 하시니까요. 자, 계속 가봅니다. 앞쪽에다가 스프링클러 이런 거 설치해 놓으면 되지 않나요? 그죠? 예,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뒤편입니다. 자, 보죠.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아래쪽은 파벽돌이죠. 빨간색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시멘트 사이딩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다용도실입니다. 안쪽에서 제가 보여드릴 텐데 세탁실을 겸하고 있고요. 어, 엘피지 가스레인지 취사를 합니다. 아, 이쪽이 세탁실이 아니었죠. 보일러실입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이제 기름 보일러예요. 기름 보일러 어, 난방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쭉 따라가면 어, 뒷집과는 이렇게 음, 아, 튼튼하게 보강토 작업을 해서 석축을 쌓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뒷집은 여기 태양광이 설치가 돼 있죠. 아, 요즘 이제 절전 문제 때문에 다들 많이들 고민들 하시는데, 어, 이쪽으로 많이 전입을 하시면 예, 지원을 받아서 또 태양광 설치가 가능하니까 어, 그렇게 진행을 해 보셔도 돼요. 네. 자, 그리고 데크 쪽을 한번 쭉 가볼까요? 데크 보시면 아, 좋습니다. 여기 딱 앉으면 바다가 보입니다. 요렇게. 예, 바다가 보여요. 자, 근데 이게 이런 것뿐만 아니에요. 지금 거실, 방, 이쪽이 안방인데요. 다 바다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데크 상태도 관리 상태도 아주 좋고요. 네. 자, 내려가 보죠. 내려가는 길은 일단 이쪽 잔디마당 쪽이 넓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손자 손녀분들 오시면 뭐 뛰어놀고 이렇게 하기 딱 좋은데요. 어, 정원이나 텃밭을 조금 더 가꾸고 싶으시면 이쪽을 조금 더 이제 변형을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꽤 넓게 빠져 있습니다. 데크를 조금 깔아가지고 캠핑장처럼, 그죠? 사이트처럼 만들어서 캠핑장처럼 만들어서 사용해도 될 것 같긴 하고요. 자, 이쪽 펜스가 쭉 있고요. 자, 그 다음 집이 거의 삼 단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음, 이쪽 아래쪽 텃밭하고 주차장이 있는 곳이 일 단, 잔디마당 쪽이 이 단, 그리고 집이 있는 곳이 삼 단, 이렇게 거의 삼 단이네요. 어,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제 소나무 솔숲들이 쭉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와 또 이렇게 산까지 함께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쪽으로 내려가는 또 계단이 따로 있어요. 텃밭으로 왔다 갔다 내려갔다 하실 수 있고요. 자, 이쪽에 석축이 이렇게 쭉 쌓여 있는데 그 틈새 사이에는 에, 지금 회양목하고 꽃잔디 이런 것들이 막 있습니다. 그래서 봄철 되면 꽤나 이쁘게 보일 듯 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요, 어, 뭐 우리 주택 그 안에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봉분이 하나 이, 여기 앞에 있어요. 근데 거의 보이지는 않고요. 어, 또 저도 이거 뭐 그 말씀해 주시지 않았으면 눈에 띄질 않아서 잘 몰랐었는데요. 여튼 여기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름철에는 거의 보이지 않을 듯 하고요. 관리는 잘 돼 있습니다. 매번 관리하시는 듯 해 보이고요. 자, 데크 쪽으로 한 번 더 올라가고요. 어, 깔끔합니다. 군더더기 없어요. 집도 내부도 그렇고요. 어, 외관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데크 쪽에서 보면 좋으네요. 바다가 역시 최고입니다. 자, 이쪽에 앞쪽 공간인데 여기도 데크가 이렇게 넓어요. <laughs> 네. 자, 이쪽이 이제 현관 쪽입니다. 이제 현관 들어가서 현관을 꼼꼼하게, 아, 내부를, 내부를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먼저 현관 쪽인데요. 어, 안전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칼로도 잘 찢어지지 않는다는 안전 방충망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쪽이 어, 현관 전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어, 신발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어, 네, 상태 괜찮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있어요. 중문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들어왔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여기 이곳 제 바로 오른쪽 편 여기 보고 계신 이쪽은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이고요. 그 다음 소파가 있는 뒤쪽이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욕실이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 이쪽 왼쪽으로 오시면 약간 분리가 되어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다락방으로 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제 왼편 이쪽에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면 방은 총 두 개입니다. 총 두 개고 다락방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면 방이 총 세 개가 되나요? 네, 그렇죠. 다락방까지 합하면 에, 그렇게 보면 쓸 수 있는 방은 세 개, 욕실 둘, 주방, 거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용도실까지요. 자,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죠. 자, 돌아볼게요.
어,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네. 전체적인 면적에서 거실이 차지하는 이 면적이 꽤 넓게 차지를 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특징들 좀 짚어보도록 하죠. 먼저 음, 제가 서 있는 거실 쪽입니다. 위에 지붕, 아, 천정 쪽을 좀 보면요. 큰 등이 있고 어, 기둥 형태로 해서 어, 지붕 모양으로 해놨습니다. 어, 예, 깔끔하고요. 그 다음 벽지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가 있는 이곳, 소파 월, 어, 거실이 면적이 넓다 보니까 지금 이 그 소파 쪽 공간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어, 전자제품들도 다 있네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은 노래방이 설치가 또 되어 있습니다. 노래를 또 즐겨 하시나 봐요. 음악도 뭐 연주하시고 악기도, 티비도 이쪽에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지금 보면 그 창호를 좀 보시면 요렇게 해서 앞쪽도 보입니다만 멀리까지 이제 바다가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예, 바다가 보입니다. 어, 그렇게 해서 전망이 나오는데, 이 창호는 영림의 이중창입니다. 영림의 이중창이고, 이쪽은 그 세로 형태의 창이 두 개가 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조금 독특한 거는 여기 창을 하나, 한옥의 느낌이 나도록 창을 하나 더 덧대놨습니다. 예, 이게 괜찮죠? 꼭 한옥문처럼 보여요. 자, 그리고 밑에 바닥은 강화마루입니다. 강화마루. 톤 자체는 약간의 베이지 컬러 톤, 그죠? 은은하게 보이는 그런 톤으로 되어 있고요. 어, 괜찮습니다. 방향은 이 거실 주창 기준으로 해서 남동향이 되겠고요. 지금 이쪽 티비가 있는 쪽이 이제 남향 쪽이 되겠는데 햇살은 뭐 잘 들어옵니다. 예. 면적 꽤 넓은 거 확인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어, 이쪽에 가볼까요? 주방 쪽으로 바로 가볼게요. 자, 궁금해 하실 거니까 주방으로 갑니다. 어, 주방도 약간 분리된 형태로 해서 입구 쪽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들어가 봅니다. 네, 깔끔합니다. 음, 전체적인 면적도 괜찮고요. 어, 주문 제작을 한 주방 가구는 투톤입니다. 아래쪽은 좀 짙은 색깔로, 그리고 위쪽은 밝은 색으로 되어 있고요. 좀 안정감이 있죠. 그리고 위쪽 상부장도 수납 공간이 꽤 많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여유 공간들 충분하고요. 자, 그리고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동선도 괜찮고요. 개수대 있고 엘피지 가스레인지 취사를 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쭉 볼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자, 이쪽으로도 한번 볼까요?
냉장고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탁은 뭐 육 인용까지도 놓을 수 있는 공간은 나옵니다. 충분히 공간 여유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게 되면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살짝 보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세탁기가 있는 공간이죠. 이렇게 어, 선반을 조금 더 설치를 하시거나 행거를 짜서 놓으시면 이 수납 공간들은 뭐 충분해 보이기도 합니다. 네. 바깥쪽에 별도의 그 수납 공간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이쪽 공간을 좀 잘 활용을 해 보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 또 가보죠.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어, 만나실 수 있는 공간, 여기 가족 욕실이 있습니다. 가족 욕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깔끔합니다. 그죠? 이렇게 돼서, 네. 자, 보실까요? 네. 아, 바닥 난방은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이 부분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자, 그 다음 이쪽에 작은 방부터 먼저 보죠. 음, 작은 방이 작은 방이 아닙니다. 이쪽에는 침대나 이런 거 놓으셔도 될 만한 공간들 충분히 나옵니다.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아, 뭐 물건, 전자제품, 집기 이런 것들이 딱 필요한 것들만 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공간이 굉장히 더 넓게 넓게 보이는 것도 좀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면적이 꽤 넓습니다. 여기다가 침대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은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층고도 괜찮고요. 벽지도 지금 꽃 문양으로 해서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계속 가봅니다. 이쪽에 안방으로 바로 가보죠. 자, 안방은요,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어, 안방, 네. 작은 방이 안방만 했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두 개의 방 크기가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자, 이쪽 창들 블라인드 다 내려놨는데요. 앞쪽에 잔디마당 쪽, 그리고 침실에서도 바다가 보입니다. 네, 그렇게 다 설치가 돼 있고요. 자, 보죠. 이렇게 나옵니다. 예, 공간은 뭐 진짜 널찍널찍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에어컨도 설치가 돼 있고요. 네. 자, 그 다음 또 가보죠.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쪽에 지금 옷장이 별도로 있는데 수납 공간이 크게 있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니까 보통 장롱이죠. 그리고 붙박이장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쉽긴 한데요. 만일에 그렇다면 어, 침대를 이쪽으로 조금 돌리고요. 어, 뭐 이쪽에다가 장을 짜마 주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 다음 또 이쪽으로 한번 들여다볼게요. 자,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에 욕조가 있네요. 요즘 욕조들 많이들 이제 선호들 하시는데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바닥 난방은 역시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것만 좀 참고를 하시고요. 나머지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네, 뭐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특별히 어, 뭐 흠잡을 때 이런 거는 없고요. 자, 여기도 이 공간이 조금, 예, 여유 공간이 있네요. 여기도 뭐, 어, 그 뭐라 그러죠? 수납장을 하나 넣으셔도 되겠고, 그렇게 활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올라가 볼게요. 다락방인데요. 진짜 방처럼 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나무 계단으로 되어 있죠? 나무 계단 밟고 올라갑니다. 어, 뭐 왔다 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데는 뭐 무리 없습니다. 나무 계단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문이 있죠? 별도의 문이 있습니다. 자, 이거 열면 짜잔 하고 다락방이 나타납니다. 근데 다락이 다락이 아닙니다. 엄청 넓어요. 그리고 한참 구석으로 가야지 에, 머리가 닿을 정도로 여유가 있습니다. 공간 자체가. 어, 뭐, 그, 짐을 많이 넣어두시는 창고 용도로, 그죠? 예, 이쪽에다가 창고 용도로 해서 물건 다 넣어두셔도 되고요. 어, 혹시 이제 뭐 가족분들이 더 많이 오시거나 하면 여기 이제 침실 공간을 쓰시면 될 것 같은데, 바닥 난방이 지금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기 판넬이나 이런 것들 한번 설치를 하시면 충분히 또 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추천해드려요. 네, 그리고 이쪽에 또 창이 있어서 햇살도 그리고 환기도 좋고요. 저기 멀리 바다가 보입니다. 바다가 보여요. 네. 자, 이런 장점들까지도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가서 마무리를 좀 짓도록 하죠. 다락 공간이 짜임새가 좋네요. 방처럼, 별도의 방처럼 딱 꾸며놨고요. 자, 여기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충청남도 태안입니다. 태안의 바다 전망이 보이는, 그래서 또 편안하게 힐링 공간으로 현재는 세컨하우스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만 주변에 보니까 다들 상시 주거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상시 주거도 가능하고요. 어, 지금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편안하게 옆에 산도 있고 바다도 보이고 특별한 위치에 특별한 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어, 충분히 검토하시고요. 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국의 어, 주택, 펜션, 카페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이쁘게 담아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